머리가 없는 척. 네벌루즈.
언니들한테 데려다줘. 여긴 어디야? 여긴 폭풍의 도시. 주민은 나뿐.
와, 진짜 이거 할까 말까 하다 그냥 참았다 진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어! 아, 이게 초반에 포탑 한 대 안 맞았으면 다이브도 됐을 것 같은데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맥주 건들지 마. 내가 좀 놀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빨!
고통의 열차에 다시 바랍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렇게 레넥톤은 E가 빠지기 전까지는 궁을 절대 먼저 쓰면 안 돼요. 궁을 써버리면 그냥 저렇게 E로 빠져버리니까.
내가 좀 잘 나가거든.
유충을 먹고 집 가서 템을 사왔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리 가자, 루저 녀석. 와서 맛 좀 봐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폭사시켜버렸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형시바다의 제왕 형세이돈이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홍시마시여! MT다 MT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뽀삐가 지금 저기서 잠복근무하고 있어요. 잠복근무.
와서 맛 좀 봐라.
이거 무식한 척 해줍시다. 모르는 척 해줍시다. 연약한 척, 무지성인 척, 머리가 없는 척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부러 당해주는 느낌을 좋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제압되었습니다.
여긴 폭풍의 도시, 주민은 나뿐. 홍시마시여! 역시 내가 좀 잘 나가거든.
이거 레드 왜 안 먹어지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빠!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사실 이 판은 다이애나는 내가 키운 거지.